16번의 괄호 1번부터 보자. sin 2x, 여기에 2x가 있다는 사실. 자, 먼저 괄호 1번을 할 때는 2x를 t로 치환해서 풀어나가야 돼. X의 범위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파이보다 작다라고 돼 있지? 2x의 범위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4파이보다 작으니까 t의 범위는 0에서 4파이다. Y는 sin t의 그래프하고 y는 마이너스 3분의 2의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을 보면 우선 t값을 찾아볼 수가 있지. 자, 지금 이제 y는 sin t의 그래프를 그렸고 y는 마이너스 3분의 2의 그래프를 그린다면 어때? 요 만나는 교점 4개가 생기는 거 확인할 수 있지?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t1, t2, t3, t4라고 했을 때 우선은 sin t는 마이너스 3분의 2의 근이 t1, t2, t3, t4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어. t1하고 t2 한 가운데는 어때? 파이하고 2파이 한 가운데니까 2분의 3파이가 된다. 따라서 t1 플러스 t2는 3파이가 되는 거고, t4하고 t3하고 t4 여기는 3파이와 4파이 한 가운데, 그래서 2분의 7파이가 되는 위치야. 그러니까 t3하고 t4를 더하면은 7파이가 되는 거다. 근데 이 t는 2x를 치환한 거지. 그래서 sin 2x는 마이너스 3분의 2일 때 근을 x라고 하면은 t1은 2 곱하기 x1, t2는 2 곱하기 x2, 2 곱하기 x3, 2 곱하기 x4 이런 관계가 있어.
그러니까 t1과 t2를 더해서 3파이가 됐다는 거는 2x1과 2x를 더한 게 3파이고 2 곱하기 x3과 2 곱하기 x4를 더한 게 7파이란 뜻인 거지. 그럼 애초에 원했던 거 모든 실근의 합, 이거는 x라는 문자를 쓸 때의 근을 원한 거지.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x1에서부터 x4까지 더한 걸 필요로 해. 그러면 10파이를 2로 나눠가지고 5파이를 정답으로 정하는 게 정확하겠다.